아버지, 요양원에 가주세요. 더 이상 모실 수 없어요. 칠십팔 세 이교장님이 자녀들로부터 들은 충격적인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분은 월 육십만 원으로 요양원도 간병인도 없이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럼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이 교장님은 모든 방법을 다 시도해봤습니다. 먼저 자녀 집에서 살아봤습니다. 하지만 젓가락 소리가 크다는 이유로 혼자 방에서 식사해야 했고 티비 소리도 발자국 소리도 모두 조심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월 사백오십만 원짜리 이십사 시간 간병인을 고용했습니다. 처음엔 친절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반찬이 소박하다, 물을 너무 아낀다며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양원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정해진 시간표대로 움직여야 했고 같은 방 할아버지의 코골이, 옆방 할머니의 소음까지 결국 삼 일 만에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월 육십만 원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했을까요? 비밀은 실버 코하우징입니다. 첫 번째, 스마트 기술로 안전을 확보했습니다. 낙상 감지 센서로 넘어지면 자동으로 자녀에게 연락이 가고 음성 명령으로 모든 가전제품을 조작할 수 있게 했습니다. 두 번째, 같은 아파트 이웃들과 협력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함께 장을 보고 번갈아 요리하니 식비가 월 이십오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병원도 함께 가고 매일 아침 단체 채팅방에서 안부를 확인합니다. 세 번째, 소소한 경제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고 강의료를 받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서 광고 수익도 얻습니다. 손재주를 살려 수공예품을 만들어 온라인에서 판매하기도 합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요양원 이백오십만 원, 간병인 삼백오십만 원에 비해 실버 코하우징은 월 육십만 원, 오분의 일 비용으로 훨씬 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미 일본에서는 그레이 코하우징으로, 유럽에서는 세대 통합형 코하우징으로 십 년 전부터 검증된 방법입니다. 이 교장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가득 채울 때 평온한 마음으로 눈을 뜹니다. 나이 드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혼자가 아니니까요. 노후가 막막하셨나요? 이제는 새로운 가능성이 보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